삼월 십삼일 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로 마지막 절 이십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오 장 후반부에서는요, 이제 라헬이 죽는 장면, 라헬이 죽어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야곱이 사, 야곱의 부인들 중에, 야곱의 여자들 중에 가장 사랑했던 라헬이 먼저 죽어요. 라헬이 죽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이십삼 절 이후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이 다시 한번 언급이 되고, 그리고 이삭의 죽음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아이러니한 게, 라헬이 하나님이 가장, 아니, 야곱이 가장 사랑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먼저 데려가시고, 근데 라헬이 누구였어요? 언니와 겨루어 시기 질투도 있었고 욕심도 많았고, 음? 그랬던 부인이었잖아요, 라헬. 그러나 하나님이 먼저 데려가시고, 그리고 이 라헬이 그렇게 욕심이 많았는데도 열조의 무덤에 묻히지도 못하고 길에 묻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 에브랏은 오늘날 베들레헴이라고 아, 많은 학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는, 그 밑에도 나와요. 베들레헴입니다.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베냐민 지금 이제 낳는 거거든요. 요셉밖에 없었잖아요. 열한 번째 요셉, 열두 번째 이제 베냐민이 막내인데, 그런데 아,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그가 지금 네가 또 득남한다. 이제 아들이 나오는 거죠. 십팔 절 그가 죽게 돼요. 근데 이제 난산이었고 죽어요. 애를 낳다가. 아이 참 불쌍하게 베냐민의 얼굴도 보지도 못하고 한번 젖을 물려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죽어요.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불렀어요. 슬픔의 아들 이런 뜻이거든요. 베노니는. 그러나 야곱은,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 오른편, 오른손은 이제 축복의 의미가 있잖아요. 아들이라고, 베냐민이라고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그렇게 욕심이 많았지만 열조의 무덤에 묻히지 못하고 길거리에 묻히게 됩니다. 이십 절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십일 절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여기서부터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이 바뀝니다. 에델 망대, 이건 가축대의 망대를 말해요. 높은 곳에서 이제 가축들을 내다 이렇게 보면서 지키는 그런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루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자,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 메시아, 영적인 장자권을 유다에게 줬느냐. 첫째 누구예요? 루벤이에요. 이런 짓거리 해가지고 장자권을 상실했어요. 둘째, 셋째 누구예요? 시므온과 레위예요. 앞에서 우리가 본 대로 삼십사 장에서 할례 받으라고 하몰과 세겜 족속들 해가지고 남자들 다 죽여버린, 칼로 그냥 다 죽임을 죽인 사람이 누구예요? 그게 시므온과 레위예요. 그러니까 장자인 루벤도 안 돼, 자격이. 시므온과 레위도 안 돼. 그 다음이 유다예요. 음? 음. 자, 이 루벤이 장자권을 그래서 상실하게 됩니다. 음. 근친상간을 했단 말이에요. 아버지의 여자를 범한 거죠. 자, 이어서 봅니다. 이십삼 절 야곱의 아들들은 열둘이다. 아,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이 이제 언급이 돼요. 이십삼 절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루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 그리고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 아셀이다. 그래서 열두 명의 이름을 언급하고, 그런데 여기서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다 뭐 엄마가 다르지만 다 야곱의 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밧단아람에, 밧단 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다. 네. 그러니까 이 아버지 이삭과 리브가 있던 곳을 떠났던 밧단 아람에서 이제 낳아온 그 아들들이 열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베냐민은 거기서 낳진 않았지만, 예, 그렇게 통틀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열두 명이죠? 그런데 역사적으로 열두 명에 불과했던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약 사백삼십 년 후에 강대한 가나안 땅의 그 민족들을, 족속들을 물리치는 그러한 역사의 주인공으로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야곱의 열두 아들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로 번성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이십칠 절입니다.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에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삼십 년 만에 상봉입니다. 떠난 지. 그래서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라. 백팔십 세에 죽어요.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했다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돌아와서 아버지 이삭을 삼십 년 만에 상봉하고요. 앞뒤 전후의 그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에 죽었고, 이삭이 백팔십 세에 죽었고, 야곱이 백사십칠 세에 죽었고, 요셉은 백십 세에 죽어요. 자, 그런데 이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만나고 나서 약 십, 십 년 조금 넘게 그래도 봉양을 해요. 아버지를 섬겨요. 자, 그 과정에서 이제 뒤에 나오는 요셉의 스토리가 이제 나와요. 그래서 요셉이 그 형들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팔려가잖아요. 근데 야, 형들이 속여가지고 아버지 야곱에게는 뭐 사자가 물어뜯어서 죽-, 죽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 스토리가 뒤에 나오는데 그때 이삭이 함께 있었던 거예요. 할아버지가. 요셉의 할아버지가. 시간적으로 그래요. 자, 아무튼 이삭은 백팔십 세에 죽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명의 이 부족장, 부족장들 중에서 아브라함 백칠십오, 야곱 백사십칠, 요셉 백십이거든요. 이삭이 백팔십 세에 죽어요. 제일 오래 살았어요. 이렇게 보면 이삭이 굉장히 순종적이었고 온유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랐고 아버지를 잘 공경하고 순종의 대명사잖아요. 그래서 이 이삭이 부모를 공경하면 장수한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가장 장수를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라헬 욕심이 많았습니다. 언니하고도 싸워서 이기려고 했고 욕심이 많았어요. 그러나 그의 인생은 막내 아들 베냐민은 뭐 얼굴도 보지 못하고 죽게 됐고, 그리고 길거리에 묻히는 그러한 인생의 마지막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벤, 장자로 태어났으나, 아니, 장자는 뭐 장남 첫째는 굉장한 복이었는데 근친상간을 하는 그런 못된 짓을 함으로 장자권이 상실이 됐고, 그리고 이삭이 한번 다시 언급되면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를 공경하면 장수한다는 말씀이 그대로 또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가장 큰 복입니다. 욕심을 내봤자 소용없습니다. 탐심을 내봤자, 시기 질투해봤자 나만 손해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오늘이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주시고 하루를 시작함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으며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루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시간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하나님, 이 세상이 유혹하는 이 세상이 방, 이 세상의 방식대로가 아니라 성경이 가르쳐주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성경의 말씀대로 그렇게 순종하며 사는 제가 되게 해주시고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